한 기업의 유튜브 마케팅은 크게 보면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아, 브랜딩 목적으로 채널을 개설하여서 어, 컨텐츠 마케팅을 하는 방법과 어, 타겟 영상에 유튜브 광고하는 그런 방법 두 가지죠. 네, 사실 많은 기업들이 홈페이지 만드는 것처럼 유튜브 채널은 만들었지만 효과적으로 이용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오 년 후에 채널의 모습이나 궁극적인 어떤 목적의식을 갖고 운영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사실 영상 컨텐츠라는 유튜브 채널 성격 자체는 브랜딩 목적이 더 맞는 거죠. 네, 현실적으로 어, 유튜브 광고 집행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지만 어, 그리고 유튜브 광고비도 따라서 급상승되고 있지만 그 광고 효과는 아직 문제가 있다는 거죠. 왜냐고요? 아마 여러분이 잘 아실 텐데요. 영상 나올 때마다 일일이 보시나요? 제가 방금 사람들이 유튜브 광고를 잘 안 보고 따라서 광고 효과가 생각보다 높지 않다는 그런 말씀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그림이 이를 얘기해주고 있지 않나요? 예, 동영상 컨텐츠 이용량은 늘어났지만 컨텐츠 앞에 붙는 그런 광고를 클릭한 경험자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라는 추세입니다. 광고 클릭했다는 이유 이 순위로 나오는 게 재밌죠? 실수로 잘못 클릭했다니요. 예, 요새 엠지세대가 그렇습니다. 티비 광고 보는 것보다 모바일상의 광고 보는 것이 더욱 싫다고까지 얘기를 하죠. 이는 해당 영상 시청자들을 웬만큼 타겟팅하지 않고서는 해결될 문제가 아닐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을 반증해 주네요. 그럼 유튜브 광고 효과가 안 나는 이유를 좀 더 들여다볼까요? 네, 첫 번째는 유튜브 프리미엄 회원 아니신 분들이 유튜브 영상 클릭한 직후에 제일 먼저 찾는 지점이 어디신가요? 네, 오 초 후 스킵 아닌가요? 맞죠? 네, 둘째는 유튜브 컨텐츠는 다른 에스엔에스에 비해서 매우 자극적인 영상, 영상들이라서 광고도 웬만큼 자극적이지 않으면 안 보게 된다는 거죠. 네, 세 번째는 개인 맞춤화되어 시청되는 영상이라면 광고 역시 개인별로 다 다르게 보여줘야 되는 그런 맞춤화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개인 맞춤화 말이죠. 아직은 여러 사람이 동일한 광고를 보는 것이라서 아, 궁극적으로는 개인별로 다 다른 그런 맞춤화 광고가 어, 곧 나올 듯 하네요. 네 번째 이유는 대부분 작은 화면의 스마트폰 시청자라는 점, 이 역시 광고까지 보기에는 무리가 따른다는 거죠. 사실 기업이 유튜브 광고할 때에도 브랜딩 목적과 퍼포먼스 목적이 있을 텐데요. 광고 역시 단기적인 고객의 행동을 유도하는 그런 성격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목표층의 인식에 브랜드 이미지를 입히는 그런 브랜딩 목표가 더 맞습니다. 특히 사업 초기나 어, 이 채널 개설 초기에는 이 퍼포먼스 욕심을 줄이고 브랜딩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 유튜브 채널상에서 퍼포먼스를 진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유튜브에서 브랜딩으로 구독자와 친밀도를 확보한 다음에 이들을 네이버 밴드 같은 이런 커뮤니티로 옮겨오는 거죠.
네, commerce는 다른 채널에서 하라는 얘기입니다. 유튜브에서 하기보다는. 지금 보시는 현지 수산물 사업자의 유튜브 채널을 어, 보시면 어떤 식으로 사업하는지 대충 감 잡으실 겁니다. 유튜브 채널상에서 재밌고 유익한 수산물 콘텐츠를 오랫동안 올리면서 사람들과 친분을 쌓은 후에 일정 기간 후에는 공동구매로 싸게 파는 이 밴드를 개설한다는 거죠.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수산물 부탁해 밴드. 요 어떤 폐쇄적인 이 밴드로 사람들을 어, 링크해서 옮겨온 다음에 거기서 어, commerce라는 욕심을 한번 부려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대박 성공을 거둔 그런 사례인데 여러분이 이 링크를 직접 눌러서 가입 멤버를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가입 멤버라면 어, 사실상 잠재 고객 숫자라는 그런 얘기인데 지금 한번 어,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신 다음에 이 화면을 보시고 나서 링크를 한번 직접 눌러서 가입 멤버 숫자가 얼마인지 확인해 보시고.